'Cause I'm really in love with you. When I'm looking pictures of you, I remember moments and my heart feels like new. You've been a big surprise. My soul now feels alive. And now I know the thrill to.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쓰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라 뤼미에르의 콜라제닉 그래핀 마스크인데요. 이 마스크는 100% 프랑스산 263달톤의 저분자 콜라겐 및 콜라겐 추출물 92%를 사용한 더블 콜라겐이 들어갔다고 하는데요. 180년 역사의 프랑스 글로벌 콜라겐 제조사인 웨이 샤르트사의 콜라겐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언박싱부터 제가 직접 사용한 후기까지 함께 영상으로 담아봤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콜라제닉 그래핀 마스크는 한 박스에 5개의 시트가 들어있는데요. 혹시 마스크팩 하시면서 내 얼굴이 흡수를 못하는 건지 아니면 마스크팩이 나랑 안 맞는 건지 고민하신 분들 계신가요? 이런 분들은 주목해주세요. 콜라제닉 그래핀 마스크는 신물질 그래핀이 적용된 신개념 시트를 사용해 일반 시트 대비 밀착력과 흡수력을 도와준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 마스크팩은 작년 현대 홈쇼핑 단독 런칭 후에 현재 제주 면세점 입점에서 판매 중인 상품이라고도 합니다. 저의 사용 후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요즘 저의 고민은 따뜻해진 날씨 때문에 유분기가 돌아서 굉장히 수부지가 심각한 상황이에요. 수분 관리를 해준다고 열심히 하지만 수분이 부족해서 탄력이 점점 날이 갈수록 떨어져서 고민입니다. 콜라제닉 그래핀 마스크는 임상으로 검증된 5초 흡수 임상으로 5초만 사용해도 효과가 나타나는 5초 마스크라고도 불린다고 하는데요. 정말 저에게도 5초의 기적이 일어날지 먼저 깨끗하게 세안을 하고 오겠습니다. 세안 후에 그래핀 무늬가 그려진 쪽을 안으로 해서 마스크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마스크팩이 정말 붙이자마자 촉촉하더라고요. 그런데 팩 포장지 안에도 에센스가 이게 온몸에 발라도 될 만큼 정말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보이세요? 팔목에 수분 보충을 위해서 열심히 발라주었는데요. 바르기만 했는데 윤기 나는 거 보이시죠? 굉장히 신기하더라고요. 팩을 붙이고 나서 10분에서 15분 정도 있다가 떼어볼게요. 시간이 지나서 팩을 떼어보고 이제 얼굴에 남은 앰플을 흡수시켜준 후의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확실히 세안 전과 탄력과 수분감이 다른 게 느껴지시지 않나요? 역시 더블 콜라겐이라서 탄력도가 좀 좋아진 것 같았어요. 저의 약간 주관적인 느낌일 수 있지만 피부톤도 좀 밝아진 기분이 들더라고요.
5초 마스크라고 불릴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15분 정도 붙였던 팩이 너무 촉촉해서 한번 짜봤는데요. 에센스가 이만큼이나 나오더라고요. 정말 아낌없이 넣으신 게 느껴졌습니다. 남은 것도 좀 아까워서 얼굴에 또 발랐는데요. 흡수력도 정말 좋아서 바로 얼굴에 바르니까 흡수가 싹 되었어요. 저처럼 수부지로 고민 중이시거나 건성이라 탄력이 없어 고민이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콜라제닉 그래핀 마스크 한번 사용해보시면 5초의 기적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엄마랑 같이 꾸준히 사용해보려고 합니다. 제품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둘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